이찬원도 통편집, TV조선 소속사 길들이기. 김희재에 이어 이찬원의 방송 분량도 TV조선의 소속사 길들이기가 아니냐는 문제 제기가 이어지고 있다. 지난 20일 방송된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트롯맨들이 각자 두 개의 지역을 담당해 직접 선정한 대진표에 따라 1대1 노래방 점수 대결을 펼친 전국 콜센터 대전으로 진행되었다. 방송에 앞서 공개된 21회 예고편에는 대구와 세종 대표로 나선 이찬원이 울엄마를 부르는 모습이 공개되었다. 하지만 이찬원의 울엄마 무대는 통편집되어 본 방송에서 볼 수가 없었다. 이에 불만은 품은 팬들은 시청자 게시판에 이찬원을 이용해 홍보 영상 내 보내지 말라. 기대하게 해놓고 편집이냐, 다음 주 이찬원 김수찬 대결은 편집하지 말아달라라는 등의 게시물로 불편함을 드러내었다. 이찬원의 분량 실종은 TV조선의 다른 프로그램 뽕숭아 학당에서도 제기되고 있다. 타 멤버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방송 분량으로 포털사이트 이찬원 뽕숭아 학당 연관 검색어에는 이찬원 하차가 등장하고 있다. 또한 지난 21일 방송된 TV조선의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에도 탑7을 중심으로 편집되어 방송되는데 이번에는 김희재의 분량이 문제가 되었다. 많으면 5곡의 솔로곡이 방송된 다른 멤버에 비해 김희재는 솔로곡 한 곡과 듀엣 무대 한 곡만 방송되어 아쉬움을 자아냈다. 이에 김희재는 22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랑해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속상해 하지 말아요라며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많이 사랑합니다. 희랑이라는 글을 게재하며 팬들을 달래기에 나섰지만 성난 팬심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우연의 일치일까 김희재와 이찬원은 블리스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같은 소속사이다. 탑7 중 TV조선 측 매니지먼트 위임 회사인 뉴에라 프로젝트와 계약하지 않은 김호중에게 사랑의 콜센터와 미스터트롯 콘서트 분량 칼질을 한 TV조선. 이제는 다른 소속사 길들이기에 나서 블리스 엔터테인먼트로 칼을 빼든 것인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